김준재?
아, 은근히 안 맞는데. 어.
3점!
오!
나이스 나이스!
와, 오늘 좋은데?
특공 특공.
아, 김포 가야겠어요. 동영한테 배워야 돼.
가도 소용없어 나를 봐.
형 왜 안 해요?
잘 되는 사람 보면.
왜 안 해요 형?
어?
딱 돌아가지고 해야죠 형.
어제 너무 초반에 열심히 뛰어가지고.
아이 형
거기 큰 데서 너무 체력 빼놔.
아야 지금 나 지금 정신이 몽롱해 지금.
핑계예요. 핑계예요. 저도 못 할 수 있어요.
그래도 형은 나왔잖아요. 승엽이 형은 <laughs> 죽으셨대요. 현우 형이.
난 안 될 것 같다 이러고 저한테 그래.
아, 괜히 아프면 안 되는.
3점! 던져버려! 뭐야 왜 공 뺏어가?
3야, 3-2네. 3-2네. 3점!
와.
3-2.
야, 특공 갔다 온 사람 중에 다 잘하는데 낫다.
이 사람 저도 못하고.
이렇게 0.5배로 하면 다 나오는데 이게 블러예요?
아,
이거 나바 안 할걸?
이게 나요?
뭔가 이게 코과 뭔가 왜곡돼 보인다고 안 해.
너 후보네가 잘한대.
네?
지수.
아, 부럽다 진짜. 아, 저 칭찬 받는.
나 오늘 호진맛 됐다고.
<laughs> 저희 어제 열심히 했잖아요.
오픈! 윤석 오픈! 오! 쉣.
버저비터.
돌려야 돼. 올! 아!
아, 좋았다 나오네.
까비.
아, 좋다.
이게 가네.
오늘 잘하신다. 박빙인데?
2점 차.
아, 못 찍었네. 아, 못 찍었다.
2점. 와!
아,
까비, 까비.
배우 저번에 풀발하는 거 졸라 웃겼네. 잊혀지지가 않아. 그냥이가 표정이 존나 무섭대.
오. 진행이 형. 에?
네, 불렀어요. 네, 불렀어요. 어이! One shot, one shot!
힘 좋으시다. 진짜.
장사예요, 장사.
진짜 힘세다.
아, 세훈이 너랑은 잘 몰라?
네, 저는 잘 몰라요. 재하랑 같은 학교 있었던 걸로 아는데.
3점!
와우! 아, 벌어진다. 어우.
바스켓이야?
안 불었어. 3.
야, 용석이 왜 이렇게 잘하냐?
그러니까요. 메이드 되게 좋으시네. 설마.
아우! 빠르게 하나!
칭찬에 약한 편.
특훈 가서도 3점은 좀 약하더라고.
아. 저 다위 때 이렇게 슛 병신은 아니었죠.
너 잘했지. 아, 너 지금, 너 그러니까 슛은 모르겠고 이게 돌파해가지고 레이업이 좋았어. 탄력 있어.
아, 근데 지는 그것도 안 되니까. 잘하는 게.
잘 되는데 10, 9, 8, 7, 6, 5, 4, 3. 야, 씨, 너 1초 더 빨리 뛰냐?
오!
넣었어? 넣었어?
네.
불렀어요. 3점.
와.